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동식 농막 디자인을 모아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막형 이동주택은 어떤 걸 골라야 정말 최적의 농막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디자인보다는 실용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디자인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농막의 기본 모델 스타일로 트렌드에 맞게 천장을 높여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동식 농막의 기본 스타일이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는 속이 꽉 차 있는 농막이죠. 피유 공삼 모델 삼 곱하기 칠 크기로 지어진 이동식 농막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크기가 살짝 아쉽다 싶다면 다락을 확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좌측면은, 좌측면으로 이 층 다락방이 돌출되어 있습니다. 다락을 넓게 확장했기 때문이죠. 이 모델의 특징은 기본 농막보다 다락이 더 넓다는 것 외에도 다락이 바깥쪽으로 돌출되기에 다락 아래쪽으로 그만큼의 공간이 생긴다는 데 있습니다. 다용도실처럼 활용해서 보일러나 세탁기를 설치하거나 주방과 바로 통하는 쪽문까지 내면 업그레이드 됩니다. 집에서 꽤 멀리 떨어진 농막이라도 거의 기본적인 생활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이 갈수록 주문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만약 전원주택 분위기에 예쁜농막이 좋다 디자인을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 디자인은 농막의 전면을 메탈 사이딩이라는 고급 외장재로 마감해서 산뜻한 느낌을 강조한 스타일입니다. 하얀색이라서 관리가 어렵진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메탈 사이딩이라는 자재는 셀프 세정 기능이 있어서 비가 오면 자동으로 때가 씻겨 내려갑니다. 고성능 최고급 농막 디자인은 메탈 사이딩에 현무암 판재까지 사용해서 전면을 고급스럽게 꾸며준 스타일입니다. 샤시까지 블랙으로 설치해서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럽고 품격까지 느껴지죠. 더구나 이 모델은 다락 높이까지 삼십 센티미터 추가해서 일반 다락 확장형보다 다락의 공간을 더 많이 키웠습니다. 이제 이동식 농막을 별빛하늘 이동주택에서 한번 알아보세요.